그렇지, 잘하는 거.
다치지 말고. 천천히 하, 천천히. 그렇지.
더블이에요, 더블. 상대 발 가져오자.
그렇지. 오금에 델라리만 잘 꼽아놔야 돼.
상대 발 가져오자, 오케이.
그렇지. 니가 꼽아 되겠다. 나이스.
오케이.
같이 당겨, 같이 당겨, 같이 당겨, 같이 당겨. 시원아, 같이 당겨. 그렇지. 니 쪽으로 계속 가야 돼. 니 무릎 쪽으로 계속 가야 돼. 무릎 밀어야지, 상대방. 그렇지. 정강이 밀어주면서 당겨야지. 그렇지. 더, 더, 더.
남성 화이트벨트 -72.3kg 팀 타이노 교수 장우현 선수, 팀 타이노 교수 장우현 선수 B번 매트로 와주세요.
같이 밀어, 같이 밀어, 같이 밀어서 걸어야 돼. 같이 밀어서 걸어야 돼. 그렇지. 시원아, 계속 계속 돌려야 돼. 계속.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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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4분 50초.
네. 같이, 그렇지, 같이, 그렇지.
상대 눌러놔. 상대 눌러놔.
태클 해야 되겠다. 태클 해야 돼. 그렇지.
더블이에요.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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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아까 상대 쭉 가져오자.
시원아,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잖아. 오케이.
4분 10초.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그렇지.
더블이에요.
상대 다리 계속 주네, 시원아. 이제 마지막이야.
먼저 가자, 먼저 가자.
집중, 집중.
먼저 가자.
먼저 하자, 먼저. 나이스.
더블이에요. 상대 일어날 거야. 상대 일어난다 이제. 몸 들어갔어요. 무릎을 올렸어. 3분 10초.
시원아 3분. 오버훅 조심하고, 오버훅 조심해야 돼.
천천히 패스해보자.
그렇지. 시원아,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해야 돼.
오케이, 무엇 잘했다 지금. 백대리 써도 돼, 백대리.
그렇지. 계속 달라붙어야 돼. 계속 달라붙어야 돼.
오케이, 상체 뜯고.
그렇지. 그래, 형이랑 연습했던 거.
상대 50초까지 올라온다.
그렇지. 나이스. 라펠 빼면 안 돼. 라펠 빼지 마. 다리 계속 잡아놔야, 다리 잡아놔야지, 시원아.
2분 20초 이기고 있어요. 지금만 나가면 돼.
그렇지.
앵클 조심하고.
그렇지. 시원아, 더 깊게 잡아야, 더 깊게 잡아야, 더 깊게.
앵클 안 와. 앵클 안 와. 발목 다 돌렸어 지금.
그렇지. 밀면서, 밀면서 당겨. 밀면서.
발목 돌렸다. 앵클 절대 안 와.
밀면서, 밀면서 앵클 락에서 어디 하나라도 받자.
발목 돌리면 앵클 절대 안 와. 이기고 있어요. 1분 50초.
1분 48초.
1분 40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시원아. 그렇지. 계속 잡고, 그렇지. 계속 잡고 있어야 돼.
자, 또 앵클 시도한다.
1분 15초.
상대 어디 딸라 그런다, 상대.
1분, 1분.
스윙만 안 나오면 돼, 스윙만. 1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일어나, 이제 일어나, 이제 일어나.
상대 못 일어나게 해요.
시온아 49초.
상대 반대 다리 못 들어오게. 오케이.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어요.
43초.
40초. 상대 이제 막 들어온다.
시온아 안쪽으로 돌아도 돼. 상대가 지금 절로 박아놨잖아.
30초. 상대 이제 막 들어온다. 백 조심하고. 오케이. 잘 받았다, 지금.
토레 까고, 토레 까고, 토레 까고, 토레 까고, 토레 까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나이스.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얻어, 얻어, 얻어. 시온아 이제 일어나야 돼. 이제 일어나야 돼.
동점, 동점.
15초.
상대 가져갈 때.
집중해야 돼. 이시온 집중해.
상대 가져갈 때.
집중해야 돼. 태클해야 돼. 태클해야 된다. 태클해야 돼. 그렇지. 집중해, 집중해. 이제 루찌랑 이정 정수만 있다. 시온아 얻어 없다. 얻어 없어.
너도 빨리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상대 가드 툭 조심. 가져갈 때 툭 조심.
시온아 먼저 가야 돼. 먼저 해야 돼. 시온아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그래 이렇게 한 명 일어나야 돼. 한 명 일어나야 돼. 한 명 일어나야 돼. 아니야, 한 명 일어나야 돼.
상대 실격한다.
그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시온아 다리 그립부터 뺏자. 다리 그립부터 뺏자.
잘하는 거. 원래 하는 거. 상대 상시 나오거든. 잡을 수 있어.
상대 소매 뜨고 싹 보자.
집중, 집중. 이시온 집중. 에이. 그렇지, 그렇지.
싱글스 넣어도 되고.
그렇지.
안 당해, 안 당해, 안 당해. 오케이.
또 50, 50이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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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온아 집중해야 돼. 상대 일어나는 거 조심해야 돼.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자. 앵클락 해도 되겠다, 앵클락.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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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반대다리. 반대팔 상대 오동 넣어도 되고. 반대팔. 오케이, 잘 나왔다.
시온아 형이 가르쳐줬던 거 쓰면 돼. 천천히, 천천히.
반대다리 다시 잡고, 오케이. 엑셀에서 뛰어도 되고.
집중, 집중, 집중.
안 되면 싱글스 넣으면 안 되고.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렇지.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겠다.
빵 차고, 빵 차고 일어나지겠다. 빵 차고 일어나지겠다. 나이스.
아, 지금 당겨와야 돼. 오케이, 엑스가 돼. 오케이.
시온아 안 자빠질 수 있다. 충분히 안 자빠질 수 있다.
안 되면 엑스가 더 돼요. 안 되면 엑스가 더 돼요.
손기 잡히면 안 돼. 더 놓다. 아, 왜 눕지 마! 일어나, 시원아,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일어나도 되겠다. 오케이. 반대발 상대 원콤 해도 되겠다. 반대발.
야, 집중해, 웃지 말고, 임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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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압박, 압박, 압박. 다리 치워주고, 다리 치워주고, 집중. 시원아, 목기부터 뜯자, 목기부터 뜯자.
상대 던지자.
조금 쉬었다가 목기부터 뜯자.
상대 계속 흔들자, 상대.
같이 힘들다, 같이 힘들다. 아, 야, 안 힘든 척하다. 빨리 힘 더 힘들게 만들어. <laughs> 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시원아, 일어나야 돼. 그렇지. 에이, 안마 안 당한다, 이거.
승진이 넘겨도 되겠다. 승진. 오케이.
그렇지. 그거 안 당한다. 절대 안 당한다.
계속 반복하자.
그렇지.
계속 형 게임이야.
야, 웃지 마. 집중해, 집중해.
떼까도 되겠다.
에이, 야, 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반대발 상당히 원콤에 넣어도 되고. 무릎 빠지면 안 돼. 오케이, 잘 잡아. 다시 나서 잡아야 돼. 오케이.
어덜트 남성 퍼플벨트 퍼블 버닝주짓수 김조호 선수, 버닝주짓수 김조호 선수, 킹덤 대명 김성훈 선수, 킹덤 대명 김성훈 선수 B번 매트 와주세요.
일어나줘야 돼, 일어나줘야 돼. 시원아, 그렇지. 그렇지. 자, 숨 고르고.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된다.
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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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빠르게 가, 빠르게 가, 빠르게. 뭐 잡혀주지 마, 시온아.
빨리 세팅하자.
시온아, 잡혀주지 마, 잡혀주지 마. 들어가, 들어가야 돼. 그렇지.
델라요 걸자, 델라요.
자, 맨날 나랑 맨날 할 사람이다.
오케이, 잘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5분 끌었다 가도 돼.
됐다, 됐다. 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안 당할 수 있다, 안 당할 수 있다. 시원아, 안 당할 수 있다. 집중. 빡 들어, 빡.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하고. 나이스.
X가 돼, X가 돼.
자, 다리 돌려 빼면 돼. 다리 돌려 빼면 돼. 또 X 들어온다. 또 X 들어온다. 그렇지.
안 강해, 안 강해. 상대 겨드랑이 들어가요.
그렇지. 완전 스택 시켜야 돼. 완전 스택 시켜야 돼. 그치? 가슴으로 받쳐야 돼. 가슴으로 받쳐야 돼. 가슴으로 받쳐야 돼. 나이스.
상대 손 주지 마.
됐다. 됐다. 시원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상대 손 들어오게 하지 마.
바지키 잡힌 쪽으로 가야 돼. 바지키 잡힌 쪽으로 가야 돼. 머리만 골반에 박으면 된다. 머리만 골반에 박으면 된다.
상대 손 깊게 주지 말고.
스택 제대로 시켜. 제대로 시켜. 그렇지. 아니, 제대로 스택 시키라고. 상대 힘들다.
엉덩이 깔아보자.
머리 그냥 머리. 자, 기모, 기모자, 기모자, 기모자. 기모오고.
상대 한 번에 확 들어온다.
기모아야 돼. 기모오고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상대 한 번에 확 들어온다.
골반에 박아야 돼. 대가리에. 골반에 박아야 됩니다.
골반에 공간 주지 말고.
좋아, 진짜. 그렇지, 됐다. 됐다. 골반에 가야 돼. 골반에 가야 돼. 다 박았잖아. 그래, 골반에 가야 돼.
공간 주지 말고, 공간 주지 말고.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엉덩이 쭉 깔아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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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원아, 밟히면 안 돼. 밟히면 안 돼. 그렇지, 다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시원아, 다, 아니, 왜, 뭐 하냐고, 거기.
됐다, 됐다, 됐다. 다 깠다. 오케이. 싱글레 가도 되겠다, 싱글레.
집중해, 집중해. 뭐, 초식동물 많이도 버려라. 그렇지! 시원아, 가다듬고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이제 눕지 마, 왜 누워? 일어나. 집에 가자.
저 4시간 날 수 있습니다.
안 간다.
저 오늘 집 안 갑니다.
멋있다. 우리는 집에 못 간다. 나 인천 가야 돼요.
집중, 집중, 집중. 시원아, 네가 먼저 가서 바지키 잡아.
유지해, 일단 유지해.
뒤 주면서 바지키 잡아. 야, 재지 말고, 재지 말고 해. 재지 말고. 그렇지.
집중해, 시온아, 집중해야 돼.
약간 좀 그래, 유리한 거 먼저 하나 잡고 시작하자. 힘싸움부터 확실히 하고 내주지 말고. 그래, 좋다. 다시 하자, 다시. 내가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오케이.
상태 입고 주면서.
야, 다리만 잡히지 마.
바지키 주지, 바지키 주지 마. 에이.
바지기부터. 약간 더 타이트하게 잡자.
시온아, 또 X 들어온다. X 들어, X 조심, X 조심.
여기 바로 일어나도 돼, 바로 일어나도 돼.
한 번 더 일본에서 했던 거 하자.
Nice, nice, nice. 오케이, 잘 나왔다.
어허이. 시온아, 또 다시 집중, 또 다시 집중, 집중, 집중.
집중해라, 집중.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렇지, 좀 쉬면서 해. 집중, 집중, 집중.
엉덩이기. 그래.
야, 시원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
표정 보니까 별로 안 힘드네.
25문제, 25문제.
싱글 싸우다 싱글에서.
다들 지금 너희들 원망하는 눈치인데.
싱글 싸워도 되겠다.
앵클 안 들어온다. 앵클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눈 내려면 안 돼요, 다리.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시원아, 계속 움직여줘 봐봐. 상대 루치 좀 보고. 루치 밖에 좀.
반대 팔로 키워주고, 오케이.
락 잘 잠그고 있어. 락만 잘 잠그면 되겠다. 어차피 승부 봐야 돼. 여기까지 왔으면.
야, 하바 결승에서 만나 그냥.